폼을 멋있게. 폼을 멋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세상이 다 폼생 폼사 하는 거잖아요. 폼으로 살고 폼으로 죽는 거야. 근데 그 자신에게 딱 맞는 폼이 돼야 돼요. 선생이 폼은 이래야 돼라고 자세를 일일이 설명해서 그놈 잡고 북을 치라 그러면 그대로 하루 연습하고 나면 한 달은 반드시 못 일어날 거예요. 북 치는 사람들 자세가 너무 어려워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그럴 이유가 없어요. 사람마다 체형이 다르고 북 크기는 같다 할지라도 사람 키도 다르고 등발이 다른데, 그러니까 나한테 맞는 폼이 자연스럽게 몸에 붙어야 돼. 근데 그게 남 보기에 싫지 않아야죠. 남 보기에 자연스럽고 품이 있어야 돼. 그러려면 엉덩이를 바짝 당긴다. 이렇게 엉덩이가 빠지지 않게. 그 다음에 북은 왼쪽 무릎 앞으로 뺀다. 왼쪽 무릎이 나하고 정면으로 보이면 안 돼요. 이렇게 무릎이 보이면 안 된다고. 네. 그러니까 왼쪽 무릎이 이 북의 중앙쯤에 오게. 옛날에 이제 일산 김명환 선생님이 요렇게까지 빼서 요렇게 쳤어요. 요렇게. 요렇게. 우리 우봉 폼이 딱 이러시죠, 북 치면. 다른 분들은 그냥 이렇게 발을 우리가 행감 친다 그러죠. 그냥 이렇게 편하게 앉은 상태에서 왼쪽 무릎이 이 북통의 중앙에 오게. 그 다음에 왼손은 오른손잡이를 기준으로 할 때예요. 왼손은 아래가 꺾이게, 위에는 반듯하게, 아래가 꺾어지게. 대부분 이렇게 돼버려요. 여기가 꺾어져 버려. 그러면 나중에 문제가 반드시 생깁니다. 빠른 걸 못 쳐요. 치기 어려워집니다. 그 다음에 엄지와 검지는 항상 직각 이상, 90도 이상. 그 상태로 가운데 손가락 끝이 북면의 중앙을 향하게 그 자리에 가만히 올려놓습니다. 엄지를. 엄지만. 여기가 닿으면 안 돼. 여기가 붙으면 안 됩니다. 여기가 붙는다 그 말은 손목으로 치고 있다는 얘기야. 네. 여기만 닿는 거지. 여기만. 여기만 가만히 올려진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거는 파리가 끌어도 이렇게 끌려 나갈 정도 가볍게 대고만 있는 거예요. 자리만 잡고 있는 거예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래가지고 이 상태에서 드는데 손을 들면 안 돼.
팔을 들어, 팔꿈치를. 네. 그러면 어째요? 객석에 우리가 보통 이 무대 상수에 북이 앉는데 객석에서 볼 때 왼손이 보이잖아요. 왼손이. 그러면 우리는 어째요? 인사를 할 때도 공수하죠. 어? 배꼽에 유치원에 가면 배꼽에서 인사 이러죠. 공수예요, 공수. 이러듯이 그 공수를 왜 해요? 적의를 드러내지 않는다 이런 뜻이잖아요. 난 당신을 적으로 보지 않아요. 이런 거거든. 배척하지 않는다. 객석에 손바닥이 보이면 안 됩니다. 객석에 고수의 손바닥이 보이면 안 돼. 근데 어째요? 무대가 높은 걸 객석보다. 그러면 이걸 이렇게 들어 올리는 순간 손바닥이 보이죠. 그럼 너희들 다 가. 이런 말이 돼요. 그러니까 절대로 손이 수평 이상 올라오면 안 된다. 네, 이거예요. 그러려면 어쩐다? 팔꿈치를 들으라고 네 하면 딱 팔꿈치 들은 다음에 요놈을 또 들어버려. 그러면 안 돼요. 그냥 팔꿈치만 들어서 그대로. 네, 그래서 여기 손목은 깁스, 안 움직인 곳이야. 그 다음에 채는 각을 치는 이 각하고, 각을 칠 때 채하고 이 북면을 다 100% 이렇게 평행하게 치려고 해. 그러면 어째요? 이쪽 날개는 항아리 하나를 아는 듯이 다 펼쳐져 있어. 근데 요거는 이렇게 들어와 버려. 그러면 날개 한쪽에 총 맞은 두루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날개 큰 짐승이 날아가다가 내려앉으려면 이렇게 접습니다. 날개를. 요렇게. 이 폼이 그대로 유지돼야 돼. 그것을 항아리를 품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해야 돼. 그러니까 어째? 사선으로 맞아야지. 그러니까 이거 갖다 이렇게 꺾지 마요. 손목. 손목은 양쪽 다 깁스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 각을 칠 때는 튀어오르지 않게. 튀어오르지 않게. 자, 내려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에요. 내려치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뚝 떨어져요.
떨어지는데 마지막 순간에 멀리 올라가 튀어나가지 않고 이걸 멈춰줘야 3cm에서 5cm 그 정도, 뭐 최대한 10cm 미만에 멈추게 해야 돼요. 그것이 온 정성을 다해서 쳤다 이 느낌을 만들어줘요. 채가 들려버리면 정성 없는 북이야. 이게 멈춰야 돼요. 이래야 이 채 끝에 그 순간 우주가 딱 매달려 정지를 해야 돼요. 스탑. 옛날에 우리 어릴 때 그 스톱보이라는 만화가 있었는데 다 그거 보면 스톱 그러면 세상이 정지해버려. 네, 못 봤나요? 그러듯이 여기에다 우주를 정지시켜야 돼. 그러고 나서 열, 11, 12. 여기서 나갈 때 그대로 나가다가 이제 원래는 활등을 그리라. 마지막에 이렇게 활등을 그린다 이건데 그러지 마시고 그냥 둥그스름하게 내려와야 돼요. 이거 하라, 이게 제일 어려워요. 이렇게 딱 나갔어. 내려치우러. 내려치면 안 돼. 미리 쓱 돌아와야 돼, 끝이. 그래서 치고 들어갈 때 수평으로 들어가게. 네. 그 다음, 이걸 끌고 나가는 한계는 어디까지냐? 한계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채 끝이 각을 딱 쳤어. 이 각에서 쭉 이렇게 나가잖아요. 나가면 어디까지일까? 더 나가면 어째요? 채 끝이 뒤로 돌겠죠. 이렇게 뒤로 돌기 전까지. 그러니까 여기서 그대로 채 끝이 나가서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선이 벌어지는데 여기서 이렇게 벌어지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것은 날 잡아 잡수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이걸 펼쳐도 펼침은 항아리를 더 큰 놈 품었다. 이 느낌. 여기까지만 나간다. 이 한계를 지켜주면 자연히 본인 몸에 딱 맞는 폼이 생깁니다. 아시겠죠? 딱 엉덩이만 집어넣으면 돼. 그러면 자세는 완벽하게 되는 겁니다. 옛날에는 막 어찌 안 돼갖고 옷을 딱 허리를 펴서 요거 한 100번, 200번, 300번 막 이렇게 연습하면요, 다음날 일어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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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아서 어찌어찌 일어나야 돼. 그런 짓을 했어요, 옛날에. 그러지 마시고 나한테 딱 맞고 편한 폼이 만들어지게 그냥 허리만 곧추 세운다. 북은 왼쪽에 빠졌다. 그 다음에 왼손은 자연스럽게 걸어 놓는다. 근데 여기가 반듯해야 된다. 여기는 꺾이고. 그래서 손목을 까딱거리지 않는다. 팔로만 북을 친다. 팔을 들어서 툭 떨어뜨려요. 내가 북을 친다는 느낌이 없어야 돼. 그냥 팔을 떨어뜨려. 그러니까 이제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 손으로 아무리 힘줘서 치려고 해도 음색을 잘 들으라 이 말이야. 몇 데시벨이 중요한 게 아니고 요거하고 음색이 달라요. 뭐냐면 손끝에 힘을 주면 이쪽 가죽만 울려버려. 통이 하나인데 이 통 하나도 못 울려. 그것은 자전거가 와서 받은 것하고 차가 와서 받은 것하고 충격이 다른 거하고 똑같아요. 무거운 팔을 들어서 떨쳐. 팔 무게로 그냥 팔을 떨어뜨리면 그냥 소리가 나요. 네. 아시겠죠? 처음에는 잘 안 될 것이요. 근데 나중에는 팔에 힘만 빼보면 그냥 가만히 가서 맞아. 네, 이게 북소리입니다. 자, 해봅니다. 그것도 이제 하루아침에는 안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열하나, 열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다 하다가 끝에 열둘을 쪼개져 있으니까 박이. 그것만 열둘 이래버리는 거예요. 열 다 들어서 열둘, 열둘, 열둘. 이것 때문에 매 자르다가 거기서 계속 호흡을 당겨버려요. 뭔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아무리 짧은 박도 팔꿈치를 드는 각이 빨라지면 조금만 들겠지만 어떻든 팔꿈치를 들어서 해야 됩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조금 빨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하나, 아홉, 12개만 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팔을 움직이면 똑같아야 돼요. 소리 내지 말라고 이래버려. 이러면 안 돼. 일곱, 여덟, 아홉, 열. 움직이면 항상 똑같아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계속 치세요. 팔을 안 들면 두루마기가 이렇게 넓은데, 이렇게 넓은데 어떻게 보여요? 이렇게 보여. 사람이 팔을 움직이지 않으면 얼마 보기 싫겠어요. 열, 열하나, 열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특히 여덟은 치지 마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여덟은 소리 내지 말어. 요새 다 여덟을 막 소리 내고 난리가 없어. 숨겨놔야 될 비장의 무기인데 그놈을 소리를 막 내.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판소리 중에 극히 드물게 한 번씩 소리를 내서 효과를 얻으려고 할 때만 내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더 빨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자, 채가 소리를 안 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채가 여기서 여기까지 채가 아니고 여기서 여기까지 채해야 돼요. 다섯, 여섯 이래야 되는데 이러면 어떻게 해도 소리가 나 때려져 버리니까 때리지 않고 박을 눌러서 박자를 셀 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넷, 둘, 셋. 떼요. 둘, 셋, 팔로. 팔을 높이 들어서 놓다는 뜻이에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넷, 둘, 셋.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둘, 셋, 넷, 둘, 셋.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더 빨리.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더 빨리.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어깨 내리시고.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반장님 왜 이걸 붙여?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둘, 셋, 셋, 둘, 셋. 각이 어디 가버렸냐? 네, 그거예요. 셋, 둘, 셋, 둘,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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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자, 각을 없애. 두 개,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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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요거는 매길 때 어떻게 매겨요? 셋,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어깨에 힘이 들어가면 네, 내 맘대로 안 움직여요. 손이 지가 한번 가본 뒤로 가버려요. 명령이 전달이 안 돼. 하나, 둘, 둘, 셋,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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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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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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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준비됐어를 알려주면 돼. 이게 내용이 둘, 둘, 셋, 둘 하는 이거예요. 아, 언제 와서 치려고 저러고 있다냐. 여가 있다가 번개처럼 들어와 버린 거예요. 둘, 둘, 셋, 둘. 이래야 되는데 이러면 안 된다. 아시겠죠? 절대로 부지런하면 안 돼. 고수는 둘, 둘, 셋, 둘. 언제 치려고 이래야 돼. 대신에 들어올 때 여기서 번개같이 와버려요. 시작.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둘, 셋, 둘, 셋, 둘, 둘, 셋, 둘, 둘, 셋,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둘, 셋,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둘, 셋, 둘, 둘, 셋, 둘, 셋, 셋, 둘, 셋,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둘, 셋, 하나, 둘, 둘, 셋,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하나, 둘, 작은 달 큰 달, 하나, 둘, 작은 달 큰 달, 둘, 작은 달 큰 달, 하나, 둘, 작은 달 큰 달, 하나, 둘, 작은 달 큰 달, 둘, 작은 달 큰 달, 하나, 둘, 작은 달 큰 달, 하나, 둘, 작은 달 큰 달, 둘, 작은 달 큰 달, 하나, 둘, 작은 달 큰 달, 하나, 둘, 작은 달 큰 달, 하나, 둘, 작은 달 큰 달, 둘, 더 빨리. 하나, 둘, 작은 달 큰 달, 하나, 둘, 작은 달 큰 달, 하나, 둘, 작은 달 큰 달, 둘, 작은 달 큰 달, 하나, 둘, 작은 달 큰 달, 하나, 둘, 작은 달 큰 달, 작은 달 큰 달, 하나 둘 장단 쿵따 하나 둘 장단 쿵따 장단 쿵따 하나 둘 장단 쿵따 하나 둘 장단 쿵따 장단 쿵따 하나 둘 장단 쿵따 하나 둘 장단 쿵따 장단 쿵따 하나 둘 장단 쿵따 하나 둘 장단 쿵따. 자, 빨리 하나 둘 장단 쿵따 하나 둘 장단 쿵따 하나 둘. 다 바빠. 그러면 힘을 빼. 하나 둘 장단 쿵따 하나 둘 장단 쿵따 하나 둘 장단 쿵따 장단 쿵따 하나 둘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쿵따 쿵. 그러면 이제 어렵죠. 하나 둘 쿵따 쿵쿵 합 이게 어렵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둘 셋 넷 둘 셋 그냥 쿵따 쿵으로 끝나. 그 다음 합이에요. 시작. 하나 둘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하나 둘. 자, 휘몰이로 하나 둘 쿵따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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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쿵따 하나 둘 쿵따 쿵 하나 둘. 채가 어떻게 움직이나요? 하나 둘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이러면 자진몰이죠. 아래에 있다가 이동하면 셋 둘 셋, 셋 둘 셋 이게 쿵따 쿵 쿵둘 쿵따 쿵 쿵둘 쿵따 쿵 이렇게 되죠. 근데 똑같은 저긴데 하나 둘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둘 쿵따 쿵 하고 있다가 채불어요. 쿵따 쿵 쿵따 쿵 쿵따 쿵 이러면 휘몰이가 된다고요. 하나 둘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똑같은 속도인데 대기하고 있다가 쿵따 쿵 쿵따 쿵 쿵따 쿵 이런 휘몰이 쿵따 쿵 쿵따 쿵 쿵따 쿵 쿵따 쿵 이러면 자진몰이가 된다. 네. 휘몰이 해봅니다. 시작. 하나 둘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둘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둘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둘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둘 쿵따 쿵 하나 둘 쿵따 쿵 하나 둘. 자, 여기서 박을 빼. 하나 둘 쿵쿵 하나 둘 쿵쿵.
공공 둘 공공 하나 둘 공공 둘 공공 둘 공공 하나 둘 공공 신청이 도둑 마라 같은 눈을 감고 바자락 무릅쓰고 배전으로 우르르. 뭔 이야기인지 알겠죠? 배전으로 우르르 이러면 맺어진다. 이렇게 쉬운 것이 휘모리였어요. 이렇게 쉬운 것이. 그러니까 잘 모르겠다, 이해를 못하겠다 그러면 자진모리는 채를 아래에 있다가 아래에 있다 간다. 휘모리는 미리 들고 있다가 때려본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요. 그러면 조금 구분이 돼요.